오늘 이 본문 3절 말씀에 보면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이제 보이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은밀이라는 말은 이제 비밀이라는 말입니다. 비밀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이죠. 나만 알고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그 사건, 이제 그걸 가리켜서 이제 비밀이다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비밀을 갖고 있으면은 그거를 끝까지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 입이 간질간질 해가지고 친구 만나가지고 야, 나한테 큰 비밀이 있는데 너 혼자만 알고 있어야 돼. 신신당부하면서 절대 터치면 안 돼. 너만 알고 있어. 그러면 그 말을 들은 사람이 한 몇 날 며칠 있다가 또 입이 간질간질 해가지고 제3자한테 얘기하죠. 야, 이런 일이 있는데 너만 알고 있어. 제일 절대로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마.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또 그 사람은 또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고, 그래서 비밀은 없다는 이제 이런 뭐 이제 속설이 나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거죠. 감추어져 있는 것이니까 드러날 때는 큰 파장을 일으키기도 이제 하는 것이 비밀의 속성이고 또 이제 힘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 비밀은 절대적인 것이고 그 비밀이 퍼졌을 때 그 파장은 뭐 어떤 사건에 따라서 이제 다양하게 이제 퍼지는 것을 우리는 흔히 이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레미야에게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고 오직 한 사람 예레미야에게만 이제 그 비밀을 공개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통 이 비밀을 알기 위해서, 또 비밀을 깨닫기 위해서, 또 비밀을 가르쳐 주는 이제 비밀을 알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3절 말씀 보면은 부르짖는 사람에게 크고 은밀한 비밀을 보여준다. 아무에게나 하나님께서 비밀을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열심히 간구하는 자, 어떤 목적을 놓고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자에게만이 하나님께서 은밀한 비밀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시편 145편 18절 말씀 보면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 여호와의 이름을 간절하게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가르쳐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큰 소리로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시겠다는 겁니다. 창세기 18장 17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당시 퇴폐의 도시, 환락의 도시, 죄의 도시인 그 속에 살고 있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숨기지 아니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이제 오픈하시는, 공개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퇴폐해 있고 어떤 지옥을 향해 나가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유독 아브라함에게, 그에게만 새로운 비밀을 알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에게 갖췄던 비밀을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만 알게 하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살아오시면서 이런 것이 답답하고, 왜 이런 일이 안 될까? 왜 남들은 잘하는데 난 왜 못할까?
남 자녀들은 잘 나가는데 우리 자녀들은 왜 이럴까? 뭐 나름대로 각자마다 어떤 아쉬움과 어떤 좀 석연치 않는 좀 답답한 그런 상태에 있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세상 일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의 힘을 벗어난 일들은 우리의 힘으로 감당을 할 수가 이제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고 또 부르짖을 때 우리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활동을 하였을 때 뭐 몇몇 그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독 예레미야에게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공포하고 자신의 뜻을 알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예레미야는 기도하는 자였고 또 부르짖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답답할 때, 뭔가 좀 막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면 예레미야에게 주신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도 주셔서 여러분의 인생길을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비밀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실래요? 회복시켜 주신다.
회복시켜 주신다.
우리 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유하며 고치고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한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7절이요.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여기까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로 인해서 그들에게 재앙을 <clears throat> 내리셨습니다. 그 재앙 방법은 이방 나라, 즉 블레셋이나 이 앗수르나 이 바벨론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앙을 내리시는 거죠. 그들에게 전쟁을 통해서 또 어떤 노예를 통해서 그들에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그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 이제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 또 고통당하고 있는 백성들을 고국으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는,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임을 보게 됩니다.
보통 이 명의가 이 불치병 환자를 잘 치료하죠. 하나님께서도 불타버린 예루살렘 성을 다시 새로운 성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 이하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이제 마라라고 하는 곳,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광야길에 갔을 때 물이 없는데 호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먹어야지 했는데 그 물이 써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무가지를 잘라서 그 물에다가 던져라 하면 그 물이 단물이 될 것이다 해서 물을 하나님 변화시키는 그 놀라운 체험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겁니다. 즉 쓴 물을 단물로 변화시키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백성들 앞에서 친히 볼 수 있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하 2장 19절에 보시면은 당시 이제 여리고 지방에 좋은 경치로 소문난 곳이 있었습니다. 그 땅에 씨를 뿌리거나 과일 나무를 심으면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좋은 땅인데 풍성한 땅인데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 땅이 물은 있어도 물이 썩은 물이고 또 농사하기에 합당치 않는 그 물이었기 때문에 그 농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큰 기적을 이제 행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주신 말씀 여호와께서 이 물을 고치셨다. 이 물도 하나님께서 고치실 때 이제 쓴 물을 단물로 변화시키는 것처럼 농사 지을 수 없는 물도 하나님께서 농사 지을 수 있게 하시니까, 즉 좋은 물으로 회복시키시니까 그 백성들이 그 물을 먹기도 하고 그 물로서 농사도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땅의 토질도 바꾸시고 또 땅의 형질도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보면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아멘.
또 말라기서 4장 2절 말씀 보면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연도 고치시고 또 가정도 고치시고 또 국가도 부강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다 회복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래전 살아오면서 좀 안 됐던 것도 있을 것이고 또 잘 됐던 것도 있을 것인데 안 되는 것을 회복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의 능력임을 기억하시고, 비록 내가 안 된 일, 좀 부족했던 일들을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부족했던 것, 또 아쉬웠던 것들 다 한번 적어놓고 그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 새해에는 새로운 그 어떤 마음으로 또 살 수 있는 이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해서 여러분의 그 믿음이 회복되고 또 삶의 모습이 회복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밀을 공개한 것은 죄악을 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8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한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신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뭡니까? 죄입니다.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형통한 백성들인데 불통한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우상숭배를 하고 또 이웃 강대국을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할 백성들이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눈에 보이는 강대국과 결탁하고 강대국에 잘 봐달라 하면서 굴종 외유를 통해서 점점 점점 세상으로 또 하나님과 멀어질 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내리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힘들 때 또 어려울 때 낙심할 때 그때가 기도할 때인데 오히려 기도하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뭐 물질을 의지하든가 또 사람을 의지한다든가 하면은 그 믿음의 어떤 그 발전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 어려우면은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세상을 의지하면 더, 더 계속해서 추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만큼 우리 모든 성도들은 힘들 때, 또 어려울 때, 좀 힘에 부칠 때, 좀 너무나 좀 좀 마음에 어떤 고민이 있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을 어떤 극복의 그 기회로 삼아서 여러분의 믿음을 좀 더 성장, 성숙할 수 있도록 이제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만큼 우리가 죄악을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가장 먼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회복할 것은 뭐가 있을까요? 사람 관계입니다. 이웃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좋은데 이웃과의 관계가 안 좋으면 그건 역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치 않는 성도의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웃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도 잘 되어야지만이 그게 온전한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 말씀 보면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나님과는 형통해도 이웃과 형통하지 않고 이웃과 교통이 없으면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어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당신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향해서도 그 사랑의 손길을 펼칠 때 그것이 온전한 사랑의 모습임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8절 말씀 보면 그들이 내가 범한 모든 죄악을 사하리라. 이 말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또 이웃에 대해서 갈등이 있고 또 이제 어떤 불협화음이 있을 때 그들이 다 그것을 이제 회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도 올 한 해 지내오면서 여러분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나의 잘못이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잘못, 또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또 불편한 감정들, 다 그런 거를 다 푸시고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 기쁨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이게 왜 비밀일까요? 기쁨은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니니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 부르짖는 자에게만 주시는 것이 기쁨이기 때문에 기쁨도 하나의 이제 어떤 그 무기로서 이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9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황폐하고 황무한 그 예루살렘이 회복되었다는 소식을 하나님께서 이제 소문을 또 이제 퍼지게 하십니다. 우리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11절 시작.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거리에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러니까 폐허가 된 성읍에서 노래소리가 울리고 사람들마다 웃음꽃이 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잃었던 기쁨, 잃었던 감격, 웃음을 되찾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관계와의 회복이 되니까 기쁨이 생기고 웃을 일이 생기고 또 감사할 일을 회복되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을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보약이 뭘까요? 예? 유명한 뭐 한약방에서 조제해주는 뭐 한약입니까?
신구약.
아니면은 좋은 그 의사가 치료해주는 그 어떤 치료입니까? 바로 가장 우리 건강의 그 어떤 약은 바로 기뻐하는 것. 그러니까 기뻐하는 것 이상의 보약이 없는 것입니다. 웃음은 뭐 복이 온다. 그런 프로그램이 요즘은 없지만 한창 뭐 여러분 젊었을 때 한 40대 그죠? 그럴 때 웃으면 복이 와요. 우리가 어렸을 때 나왔던 그 프로그램인데 그러면 웃는 것이 복인 거죠. 이 웃기 위해서는 그 전제가 있습니다. 기쁨이 있을 때 웃는 거고, 기쁨이 없는데 무슨 입이 벌어지고 인상이 펴지겠습니까? 그만큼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에 용기를 주기도 하고 또 자신감도 주기도 하고 또 행복감도 갖게 하는 것이 기쁨이기 때문에 이 소중한 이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일본의 노사카 이 레이코는 웃음은 빙산도 녹인다. 한번 따라하실래요? 웃음은 빙산도 녹인다.
웃음은 빙산도 녹인다.
이 빙산은 얼음이죠. 얼음산. 꽁꽁 얼어붙은 그 만년설에 있는 그 산들, 빙산.
그러니까 기쁨은 사람의 힘으로 녹일 수 없는 그 거대한 그 빙산도 기쁨이 다 녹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의 책에 세 가지로 이제 말씀해 주고 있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웃는 얼굴은 어떤 난관도 뚫을 수 있는 힘을 쏟게 된다. 여러분 좀 웃으십시오. 그냥 허허 하고 웃으면은 어떤 일이 있다고요? 난관도 뚫을 수 있다. 그러니까 웃음, 이 기쁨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일도 능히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요. 시작. 웃음은 당신 안에 잠든 에너지를 살아나게 하고 긍정적으로 바뀌는 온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웃음은 당신 안에 있는 잠든 에너지를 살아나게 한다. 지금 여러분 가운데 다양한 재능과 다양한 능력이 있는데 항상 얼굴에 인상을 쓰고 항상 짜증 부리면은 여러분 속에 있는 가치들이, 좋은 가치들이 발휘를 못하는 거죠. 다 나름대로 주님께서 다 주신 재능이 있는데 그 재능을 평생 살면서도 내 재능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죠. 그냥 사장시켜버리고 평생 살다가 주님 앞에 부름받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있을 때 나도 몰랐던 능력이 나타나고 내가 이렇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나? 그런 걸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마음에 웃는 것, 이 기쁨이 우리 삶을 좀 더 살찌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세 번째요. 시작. 회사에서 언제나 미소를 지어라. 미소 짓는 최고의 성과를 창조하게 된다. 그렇잖아요. 웃는 얼굴에 침 뱉습니까? 뭐 돼지도 그 상에 올리는 돼지도 얼굴 웃는 돼지가 있다며요. 더 비싸게 그걸 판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 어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좀 인상이 좋은 돼지를 골라서 제단에 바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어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인정을 받고 또 누군가 나를 좋아하는 성향을 만들기 위해서는 웃는 거죠. 대부분 좀 인상 좋은 사람을 친구로 두고 싶지 않습니까? 좀 인상이 괴팍한 사람은 아이, 저 사람이나 사귀어봤자 큰 재미가 없어 하면서 친구가 없는 거죠. 근데 인상이 좋으면은 너도 나도 이게 푸근하니까 말하고 싶고 또 외로울 때 함께하고 싶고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그 미소를 짓는 것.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실 때 미소 짓고 서로 다 그냥 좀 어색해도 한번 웃어주고 그러면 이미 이제 교회 들어오기 전에 다 은혜 받고 이제 돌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웃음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이제 밝다는 것이다. 또 따뜻한 것이다. 또 활기가 있다. 그만큼 이 웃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삶을 아주 그냥 밝은 삶으로 인도하는 것이고, 또 따뜻한 사람으로, 또 활기찬 사람으로 만드는, 그만큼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 이 웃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으로도 다 어떤 공인된, 인정되는 그러한 어떤 그 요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삶 속에 웃음을 회복하고 또 기쁨을 회복하는 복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문제는 언제 웃습니까? 언제 웃죠?
기쁠 때.
성경을 매일 봐도 이걸 모르시면 어떻게 됩니까? 데살로니가 이제 거기 그 5장 16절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그죠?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언제 웃느냐의 질문은 이겁니다. 항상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항상 웃는 거죠. 항상 항상. 야, 뭐 슬퍼도 웃고 기뻐도 이제 웃고 늘 우리 삶 속에 웃을 수 있는 것. 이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 말씀 보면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우리 하나님은 항상 언제나 어디서나 그래 너 기뻐하라, 즐거워해야 된다. 항상 우리를 향해서 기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항상, 그렇죠. 항상 슬픔이 있으면 마귀가 틈타서 우리를 또 유혹하니까, 불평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불평할 틈이 없도록 우리를 위해서 항상 야, 너 기뻐해야 된다, 감사해야 된다, 즐거워해야 된다, 그 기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기와 어떤 인기와 부귀를 누려도 저 사람들은 참 행복할 것 같은데 가끔 방송에 보면 뭐 스스로 자살을 했다, 뭐 그런 사건들이 뭐 1년이면 서너 번씩 꼭 나오지 않습니까? 뭐 유명한 정치인도 그렇고 유명한 연예인도 그렇고 가끔 보면은 뭐가 아프서 죽을까? 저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심성이 약한 거죠. 심성이. 마음이 약하다 보니까 스스로 이제 그 충격당하면은 그걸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만큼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고 싶어도 기뻐하고자 해도 안 되는 것이 기쁨이죠. 결국 간구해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 마음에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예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막 달려갔을까요? 다 도망갔죠. 다 도망갔죠. 그때 예수님은 그 도망간 제자들, 이제 숨어서 있는 그 제자들한테 다가가서 성령을 받으라. 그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기쁨의 문제, 이 행복의 문제는 다른 데 없죠. 세상 어디 천지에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앞에 나와야, 성전에 나와야 행복을 얻고 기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찬송 불렀죠. 평화, 평화로다. 어디서 내려온다고요? 하늘 위에서. 하늘. 이 땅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이 땅은 평화가 없습니다. 오직 평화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 마음에 평화가 있고 우리 마음에 기쁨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3절 말씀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여러분 부르짖으십시오. 평화를 위해서, 기쁨을 위해서 항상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침에도 오늘도 기쁘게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근심 물러가게 하시고 악한 권세 물러가게 하시고 내 마음속에 기쁨 주셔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여러분 삶 속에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을 응답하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비밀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까 늘 여러분 다른 걱정하지 말고 늘 기도해서 간구해서 여러분 삶 속에 기쁨이 회복되고 또 감사가 회복되고 삶에 그 여유가 생기고 항상 감사하면서 항상 기뻐하면서 인생을 사셔서 여러분 삶 속에 크고 놀라운 축복이 날마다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